예수님께서 어, 오늘 복음에서 악인에게 맞서지 마라 라고 하십니다. 폭력적으로 보복이나 복수나 앙갚음을 어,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스페인이 어, 필리핀의 식민지였다는 것은 여러분이 다 아실 것입니다. 십육 세기부터 사백여 년 이상 필리핀은 어, 스페인의 어, 통치 아래 있었습니다. 스페인이 어, 필리핀을 남쪽부터 점령해서 올라오는데 북쪽 지역의 어, 산간 지역이 가장 늦게 어, 점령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북쪽의 몇몇 어, 부족은 헤드헌팅이라는 풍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부족의 용감성을 드러내기 위해 이 부족의 사람의 머리를 잘라오는 풍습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페인 사람들이 무서워서 그 지역을 빨리 점령을 못했습니다. 제가 어, 수도에서 종신서원 교육과정으로 이천칠 년도에 그 지역에서 사 주간 머물렀습니다. 십육 세기부터 몇백 년이 흘렀지만 그 지역에는 부족 사이에 여전히 복수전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도끼나 칼로 머리를 잘라왔는데 제가 있을 그 당시에는 총으로 적대관계에 있는 부족에게 가서 어떤 사람이나 사람을 사살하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한쪽 부족이 당하면은 보복이 이어졌습니다. 당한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은 그 부족의 이웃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보복, 복수, 앙갚음을 부추기고 보복하지 않으면 결국 그 사람, 사람들을 그 부족에서 추방했습니다. 그 지역의 주교님이 나서서 복수의 고리를 끊어보려 했는데 쉽지는 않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부족들 사이에서는 그렇다 치고 우리들 개인 사이에서 보복, 복수, 앙갚음의 현실이 닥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개인들 사이에서도 보복, 복수, 앙갚음이 발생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오늘 첫 독서에서 나오는 나봇의 경우처럼 피살당하고 땅도 뺏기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끊임없이 오해를 해명해도 오해를 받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 끊임없이 언어 폭력을 당할 수도 있고, 끊임없이 물리적인 폭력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오늘 복음의 예수님의 초대에 응해서 보복, 복수, 앙갚음을 포기할 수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초대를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보복, 복수, 앙갚음을 포기하라는 첫째 이유가 우선 당하는 사람을 생각했습니다. 보복할 때는 기분이 좋지만 하고 나면 결국 그 사람에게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복, 복수, 앙갚음을 포기하라는 둘째 이유는 나를 공격한 그 악인을 위해서입니다. 내가 보복, 복수, 앙갚음을 포기하면은 그쪽에서 변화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개인들 사이에서 폭력적으로 보복, 복수, 앙갚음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못 적용해서 국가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불의에 저항하지 말고 무조건 가만히 있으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예수님도 로마 식민지 하에서 비폭력적으로 저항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젤로데파가 폭력적으로 저항을 한 것과 대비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해군과 경찰은 우리가 폭력적으로 보복의 유혹을 불러일으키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비폭력으로 국가폭력에 보복, 복수 앙갚음이 아니고 정당한 저항을 할 것입니다.
당신 경찰, 경찰 국장이고 쌍패인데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관동장병 대고 왜 직위제에 대해서 얘기하라고!